자, 십이 영욕 다 버리고 갈매기와 늙자고 했는데 화자는 병자호란 뒤에 이 상봉산에 들어오면서 요런 소망을 가졌는데 지금 임금님이 가서 소현세자 봉림대군 데려오라 그랬죠? 그럼 이거 이제 이룰 수 있어 없어? 없죠. 자, 근데 그거에 대한 불만사항 얘기하면 될까? 안 돼요. 왜? 임금님이 쓸데없는 이 한 몸을 찾으니까 거기에 대해 망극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어. 그래서 임금님의 신에, 신하된 사람으로서 청나라에 빼앗긴 소현세자 봉림대군을 모시고 오겠다라고 하는 건 본인한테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야. 그래서 여기에 십이영욕 갈매기랑 늙자고 한 거 이걸 버리고 늙자고 한 소망은 이룰 수 없게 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망극함을 느끼고 있다. 오케이. 자, 십이 영욕해서 이 십이는 옳고 그름에 대해 따지는 거고 영욕이라고 하는 건 부귀와 욕, 그 영광 이런 거거든. 그럼 얘네들은 속세에서 벼슬살이를 하게 될 때 얻게 되는 것들이죠. 그리고 자신이 원했던 건 갈매기랑 늙자는 이 갈매기는 자연물을 얘기하고, 그러니까 속세 벼슬살이와 갈매기랑 대조되고 있는 거고, 요 전체 내용을 봤을 때는 얘를 버리고 얘랑 늙자라고 했으니까 요게 화자 생각에는 부정적 대상, 그죠? 요게 긍정적 대상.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화자의 겸손함을 드러내는 표현이 나타난다. 자기 자신 보고 쓸데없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그다음에 여기 영탄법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상주 십이월에 심양가라 부르시니 해서, 자, 상주가 화자가 있는 상봉산이 있는 곳이죠. 그래서 화자가 삼 년 동안 지냈던 곳이 상주고, 그 상주 십이월이면 겨울이죠. 음. 그때 심양으로 가라고 부르셨다. 심양이라고 하는 곳이 화자가 소현세자 봉림대군 데리러 가는 목적지예요. 아까 요양이라고 나왔죠. 음, 요양, 심양. 이게 화자의 목적지입니다. 그리고 이 심양이라고 하는 곳이 어디냐? 청나라 수도예요. 수도. 음, 이후에 청나라가 북경으로 천도를 하죠. 근데 그 전까지 수도였던 곳입니다. 어느 누구 일이라 잠시인들 머물겠는가 해서 소현세자 봉림대군 데리러 가라고 명령을 받았으니까 잠시도 머물 수 없다. 바로 출발해야 한다. 이런 뜻이죠. 임금님 은혜. 여기서 말하는 임금님의 은혜는 나를 저기 청나라로 보내준 것에 대한 은혜야. 나를 선택해준 거. 감격해 행장을 바삐 챙기니 삼 년 입은 옷가지로 이불과 요를 겸했다. 자, 삼 년 동안 입었던 옷가지면 자신이 은거하면서 입었던 옷들인데 소박한 옷이겠죠. 그리고 그걸 이불과 요로 겸했다. 이불요 따로 챙겼어?
안 챙겼다고. 이 옷까지 가지고 이불이나 요 역할 시키기 위해서 짐 쌌다는 거야. 그래서 여행 차림도 굉장히 단출하게 꾸립니다. 은거기간이 삼 년이다. 요거 나타나죠. 남쪽의 더운 땅도 춥기가 이렇거든 한겨울 깊은 때 우리 임 계신데 해서 이 남쪽은 경상북도 상주 화자가 있는 곳을 얘기하고 우리 임은 소현세자 봉림대군이거든. 걔네가 있는 심양이라고 하는 곳은 이 남쪽에 있는 상주, 상주 지역이 이쯤 돼요. 그러니까 이 상주 지역보다 훨씬 더 북쪽에 있지. 지금 아까 뭐라 그랬어? 십이월이라 그랬어. 십이월에 이 상주도 이렇게 추운데 심양은 얼마나 춥겠는가 해서 우리 임을 걱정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다시금 심양 있는 편을 바라보고 북쪽을 바라보는 거죠. 우리 임을 생각하니 여기서 연군지정이 드러난다. 자, 연군지정이라고 하는 건 우국지정이랑 달라. 국가를 우려하는 게 우국이고 연군이라고 하는 건 이 임금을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소현세자 봉림대군을 사랑하는 마음. 이국의 겨울달을 누구 땅이라 바라보며 타국 풍상을 어이 그리 겪으셨는가 해서 이국과 타국은 모두 청나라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국에서 겨울달을 바라볼 때 누구의 땅이라고 바라보며, 이게 청나라 땅이잖아. 그치? 청나라 땅에서 바라보는 겨울달이라고 하는 게 소현세자 봉림대군한테는 즐겁지 못한 일이고 그걸 생각하는 화자의 마음은 안타까운 거지. 거기 끌려가신 이 두 분이 겨울달을 볼 때도 고향만 생각하지 않았을까. 응? 타국의 풍상해서 풍상은 바람과 서리라는 뜻입니다. 그걸 어이 그리 겪으신가 해서 얘는 서리적 영탄, 안타까움의 표현이야. 그래서 그 추운 곳에 십이월에 풍상을 그렇게 겪고 거기서 달을 봐도 고향만 생각하고 계실 텐데 너무 안타깝다. 높은 언덕에서 뻗은 칙이 삼 년이 되었구나. 그래서 이 표현은 경전을 인용한 표현이에요. 고사 인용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여국의 임금이 위국한테 져서 위국의 볼모로 끌려갔거든. 근데 삼 년이 지나도 본래 있던 곳으로 돌려주지 않았다라고 하는 내용을 이렇게 경전에 이 사람이 그걸 한탄할 때, 여국 임금이 한탄할 때 이렇게 표현을 했어. 그래서 그걸 그대로 가져온 거야. 그래서 소현세자 봉림대군이 타국에 간 지 삼 년이나 되었구나. 굴욕이 이러한데 무릎은 언제 펼까? 해서 여기서 말하는 굴욕이라고 하는 건 인조가 당한 굴욕, 소현세자 봉림대군 끌려간 것, 청나라를 모시게 된 것 모두 다 포함입니다. 그러면 꿇은 무릎을 언제 펼까 해서 무릎을 편다라고 하는 건 복수하는 거야.
그지? 복수라고 하는 건 언제 하겠는가? 그래서 여기 서리적 영탄이 나타나는데 여기서 나타나는 건 꿇은 무릎을 언제나 펼 수 있을까 해서 국력이 여전히 약하지. 소현세자 봉림대군은 모시고 올 수 있지만 청나라에 대한 세력 대비로 봤을 때 우리가 아직까지 청나라를 이길 수가 없어. 그래서 안타까움과 분노가 동시에 나타나는 거야. 이기고 싶어, 복수하고 싶어. 그런데 안타까워, 이길 수 없어. 그지? 조선 사람이 없어. 오랑캐 신하됐으니 조선에 사람이 왜 없어? 요건 무슨 뜻이냐면 영웅을 뜻하는 거야. 조선에 영웅적인 면모를 지닌 사람이 없어서, 인물이 없어서 우리가 청나라 신하가 돼버렸다. 삼백 년의 예약 문물이 다 어디로 갔는가? 너네 청나라 사람들 변발하고 다닌 거 알지? 그치? 얼마나 싫었겠어. 응? 변발하고 다니는 애들의 문물이라고 하는 걸 자기 딴에는 뛰어나다라고 청나라 애들이 생각하지만 조선 사람이나 명나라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오랑캐의 문물이야. 근데 그걸 쫓아가느라 명나라 문물이 다 사라지고 조선 문물이 사라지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 개탄 이런 걸 서리적 영탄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지. 오늘날의 청나라 포로들은 사실 다 옛날에 관주빈과 같다. 자, 관주빈이라고 하는 건 사신 얘기하는 거야. 옛날에 중국으로 사신으로 갔던 사람들이 오늘날 청나라 포로가 돼버린 현실. 태평 시절이 막히고 찬, 찬란한 문물이 사라졌다. 그래서 이거는 현재 국가 국력이라던가 청나라를 모시고 있는 현재 조선의 상황에 대한 비판적 시각이 드러나는 표현들입니다. 동해물을 어찌 퍼올려 이 굴욕을 씻을런가. 그래서 이 굴욕을 씻긴 씻어야 되는데 힘은 없기 때문에 분노와 안타까움, 개탄 이게 계속 드러나고 있어. 음. 오나라 궁궐에서 섭을 쌓고 월나라 산에서 쓸개를 매다니. 자, 이게 너네 와신상담이란 사자성어 알아? 그걸 한자 그대로 풀어놓은 거거든. 와신이 뭐냐면 섭 위에서 눕고 상담이라고 하는 게 담이 쓸개야. 쓸개를 먹는다 이거거든. 그래서 편안하지 못한 잠자리에서 자고 쓸개가 굉장히 써요. 쓴 음식을 먹으면서 복수를 다짐하는 걸 얘기해. 그래서 일부러 불편하게 자고 일부러 쓴 음식을 먹으면서 복수를 다짐하는 고사성어를 가지고 왔거든. 즉 자기도 어떻게 하겠다? 청나라에 반드시 복수하겠다는 거야. 힘은 약하지만. 임금이 굴욕을 당하면 신하는 죽어야 되는 것이 옛날과 오늘날의 도리인데 하물며 우리 집은 대대로 은혜를 입었다. 자, 대대로 은혜 입었다는 소리는 이 사람 집안이 대대로 관직했다는 소리예요. 엘리트 집안이야. 대대로 관직을 한 집안이니 아무리 힘들다고 대의를 잊겠는가? 여기서의 대의는 임금님 명을 받들어 심양에 다녀오겠다라고 하는 의미도 되고요. 큰 대의, 더 큰 대의는 뭐야? 청나라를 척결하겠다.
복수하겠다. 이런 거겠지. 그치? 그래서 청나라에 대한 복수심 그리고 임금님의 명령 자기는 무조건 듣는다라고 하는 걸 설의적으로 표현해놨어요. 어리석은 계략으로 거센 물결을 막으려니 재주 없는 약한 몸이 기운집을 어찌할까. 자, 대의는 잊지 않아. 청나라를 우리가 끝까지 복수하겠다는 생각은 잊지 않는데 잘 생각해보면 우리나라의 조선의 국력이 청나라를 막을 만큼 또 세지는 않았던 거야. 되게 복합적이야. 그래서 우리는 굉장히 어리석은 계략을 갖고 있었고 약했어, 힘이. 그래서 거센 물살을 막으려고 하니, 거센 물살이라고 하는 건 시대의 흐름이야. 얘는 시대의 흐름을 은유해 놓은 표현이야. 그러니까 시대의 흐름은 뭐냐면 명나라가 몰락하고 청나라가 승승장구하는 상황. 그거 우리가 막을 수 있었겠느냐. 응? 재주가 없이 약한 몸이 기운 집이 됐는데 그게 어떻게 됐겠냐. 그래서 이 기운집은 조선을 은유한 표현. 그래서 시대의 흐름이라고 하는 걸 막으려면 영웅도 있어야 되고 집도 튼튼해야 되고 재주도 있어야 되고 강해야 됐는데 재주도 없고 약하고 인물도 없고 기울어진 이 조선이 시대의 흐름이라고 하는 걸 사실 어떻게 막을 수 있겠었는가. 설이법. 그 현실에 대한 개탄이 나타나죠. 그치? 그럼 이 사람은 어떤 심정이냐면 이 조선을 힘을 키우고 똑바로 세우고 청나라를 이기고 싶다. 그치? 그래서 명나라의 풍습이라고 하는 걸 다시 살리고 싶다. 이런 입장인 거죠. 이 원수 못 갚으면 무슨 얼굴을 다시 들까 해서 이 원수는 청나라에 대한 원수입니다. 그래서 원수를 반드시 갚겠다. 복수를 다시 다짐하고 있고 설의법 사용하고 있어요. 음, 자기가 이 복수라고 하는 걸 하지 않으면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다. 악비 손에 침을 뱉고 조정의 노예 맹세하니. 그래서 악비와 조정이 누구냐면 간단히 얘기하면 복수자들이야. 복수자들. 음. 그래서 자기 무슨 얘기야? 청나라한테 반드시 복수할 거다라고 하는 걸 맹세하고 있는 거야. 내 몸에 살고 죽은 것은 깃털처럼 여기겠다. 그래서 내 몸에 살고 죽은 것이 원관념, 깃털이 보조관념. 즉, 내 목숨은 깃털처럼 여기겠다. 내 목숨 한 몸 불살라가지고 청나라에 복수할 수 있으면 목숨도 내놓겠다는 소리입니다. 음? 동서남북 만리밖에 왕명쫓아 다니리라. 자, 만리밖이 어디냐? 심양이죠. 심양, 청나라. 그래서 청나라 가라 그러면 가겠다. 소현세자 봉림대군 모시고 오면 우리가 눈치 덜 봐도 되죠. 그래서 힘 키워서 청나라를 반드시 이기겠다. 여기 보면 리자 나오죠. 리라고 하는 건 get이랑 같은 역할을 해. 미래 시제를 표현하고 의지 혹은 추측을 나타내 주는데 여기선 뭐겠어? 의지야, 의지. 그래서 여기서 뭐가 나타나냐? 의지적 어조가 드러납니다. 그래서 임금님에게 충성을 다해서 청나라에게 반드시 복수하겠다라고 하는 의지가 드러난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잊거라.
가노라, 가노라, 있거라. 그래서 이 지역을 떠나는 게 사실 삼 년 전을 생각하면 너무 아쉬워. 여기 너무 마음에 들었고 내 한평생 자연에서 살겠다라고 다짐까지 했었는데 임금님 명령을 받아서 떠나야 되는 게 아쉽지만 내가 여기만 처박혀 있으면 기집애랑 다름이 없다는 거야. 그래서 대장부가 돼가지고 임금님 명령을 당연히 은혜 갚으려고 나가야 되는 거고 반드시 복수해야 되니까 아쉽지만 어떻게 한다? 상봉산을 떠나겠다. 그래서 여기는 어순을 바꿔 변주합니다. 이렇게 있거라 가노라를 가노라 있거라로 바꿨죠. 그치? 그리고 이 부분 같은 경우 어순 바꿔서 반복하고 있어요. 변주와 반복이 둘 다 일어나고 있다. 얘는 일행의 내용과 유사하죠. 그래서 일행과 호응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게 일행과 호응하고 있기 때문에 초반부랑 후반부가 유사한 구가 나오죠. 가끔 어떤 선생님들은 이걸 수미상관이다 라고 보는 경우가 있어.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수미상관 아니거든? 근데 이게 사람마다 달라, 기준이. 그래서 요거 학교 수업할 때 잘 들으세요. 음? 실예를 하나 들어주면 정명고 같은 경우에는 이 년 전에는 똑같은 시를 수미상관으로 내놓고 그 다음 연도에는 똑같은 시를 수미상관이라고 아니라고 가르쳐줬어. 음, 그러니까 요거는 잘 보세요. 어쨌든 얘는 일행과 호응하고 있는 부분이다. 무정한 갈매기들은 맹세기약을 웃지만은, 자, 이 갈매기 별표쳐. 앞에 나왔던 갈매기 똑같은 애 있거든? 얘랑은 완전히 다른 의미야. 이 앞에 갈매기는 내가 한평생 더불어 살고자 했던 자연물을 얘기하는 거고, 요 뒤에 갈매기는 나를 비웃는 존재야. 무정한 애들이야. 그래서 요 갈매기는 자연 친화적 대상이 아닌 애입니다. 근데 객관적 상관물은 맞아. 내가 하는 맹세가 사실 웃기긴 하거든. 힘도 없는 애가 청나라에 반드시 복수하겠다라고 하는 게 좀 웃기긴 하지. 누가 봐도 청나라 못 이길 것 같으니까. 그죠? 그래서 갈매기라고 하는 애가 앞선 갈매기랑 뒤에 갈매기랑 의미가 달라. 단가육장의 제비도 그랬죠. 음. 그래서 얘는 객관적 상관물이다. 성은이 망극하고 망극하니 갚고 다시 오겠다. 요게 지금 뭐 하는 거냐면 갈매기가 얘기하는 맹세거든. 즉 이 사람은 소현세자 봉림대군 안전히 모시고 청나라에 복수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이 지역에 돌아와서 내 일평생을 자연 속에서 살겠다라는 얘기야. 이거 무슨 얘기야? 자기 남은 여생 동안 청나라를 깨부수겠다는 소린데 갈매기 입장에서는 웃기죠. 말도 안 되지. 그치? 음. 다시 돌아오리라 마찬가지 여기 리라 나온 거랑 똑같죠? 그래서 의지적 어조 나타나고요. 이건 리라 해가지고 희망, 소망을 얘기하기도 합니다. 본인의 희망, 소망. 임무를 마치고 다시 자연으로 돌아오겠다라고 하는 희망, 소망을 얘기한다. 자, 옆에 어, 수능특강 사용설명서에 나왔던 부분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죠. 전반부와 후반부를 나눠놓고 있는데 여기까지가 중략 부분 앞에, 여기가 중략 뒤에요. 이게 이제 앞타임에 했던 거, 얘가 지금 시간에 한 겁니다. 전반부는 자기가 임금님 명령받고 떠나야 된다. 그래서 만리길도 사실 멀지 않고 일 년도 길지 않아. 가는데 삼 년 전 여기 올 때가 떠오른다. 그죠? 그래서 상봉산 별천지 처음 들어올 때를 회상하고 적막한 산골에 자기가 손수 일궈서 안분지족하고 있었던 삶 얘기하고 자연 친화적으로 살면서 이렇게 아름다운 경치에서 살고 있던 걸 얘기하죠. 후반부에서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임금님 명령이 은혜이기 때문에 반드시 갚아야 되기 때문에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상주 십이월 얘기 나오죠. 그래서 한겨울 추위 때문에 상주 남쪽도 이렇게 추운데 북쪽에 계신 분들은 얼마나 더 춥겠는가 해서 얼른 모시러 가고 싶어 해요. 그래서 행장을 바삐 챙겨서 가죠. 그죠? 그래서 대의를 잊지 않고 결론적으로는 뭐야? 임금님 명령 쫓아서 다닌 후에 청나라에게 복수하고 다시 돌아와서 자연을 즐기겠다. 이런 내용이었어. 자, 이별의 상황을 전하는 표현 방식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랑 이별하는 상황이냐면 상봉산이랑 이별하는 상황입니다. 가노라랑 있거라를 반복하고 있어요. 그래서 떠나야 하는 화자랑 자연에 남아있는 자연 풍경을, 그 자리에 남아있는 자연 풍경을 대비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가 일연에, 일행에 나오는 애고 여기가 이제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애죠. 음. 그래서 앞서 여기는 대구법 쓰이고 있고 돈호법 쓰이고 있고 말 건네는 어투 쓰이고 있고 영탄 쓰이고 그 뭐야 명령형 어미 쓰이고 의인 쓰이고 하고 있는 거죠. 그치? 그리고 얘는 이거랑 변주돼요. 특정 대상에 대한 언급이 빠집니다. 옥주봉 경천대가 빠져요. 그리고 있거라 가노라 가노라 있거나 해가지고 반복과 대구 쓰고 있고 제시되는 순서를 변화해서 변주시킨다. 그죠? 그리고 이별의 말을 전하는 화자에 대한 무정한 갈매기들의 반응을 대비적으로 제시하면서 화자의 아쉬움과 다짐을 드러내고 있다. 그래서 이 무정한 갈매기는 화자의 반응과 대비인 거야. 오케이? 응. 갈매기는 그냥 휙 가는 거고 난 너무 아쉬운 거고 인사하고 있는 거고. 응. 자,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 애들 있죠? 학교 시험에는 안 줍니다. 그러니까 고사 알아두셔야 돼요. 알겠죠?